많은 분들이 T five 조명을 간접등으로 많이 사용하고 계십니다. 사실 T five라는 이름보다는 간접등이라고 부르는 분들이 많을 정도로 T five 조명은 매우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. 어, 제품을 보시면 지름이 십육 밀리미터밖에 안 되는 매우 슬림한 디자인입니다. 아, 이로 인해 공간을 많이 차지 않으면서도 밝고 깔끔한 빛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. T five 조명은 사무실, 상가, 병원, 학교, 지방 카페 등 다양한 공간에서 사용되며 어, 작은 공간부터 넓은 상업 공간까지 어디든 잘 어울립니다. T five 조명은 에너지 효율이 뛰어난 조명입니다. 어, 기존 형광등에 비해 같은 밝기를 내면서도 삼에서 오십 퍼센트 더 적은 전력을 소비하므로 전기세 절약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또한 T five 제품은 설치가 매우 간편합니다. 이 작은 조명 안에 엘이디 모듈, 컨버터, 그리고 스마트 조명으로 사용할 수 있는 드라이버까지 이렇게 세 개가 내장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설치 시 전선만 연결하면 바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